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준혁입니다. 다들 월드 챔피언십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네, 이번 월드 챔피언십 현재 13라운드가 진행 중인 중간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많이들 월드 챔피언십을 보고 계신 분들이 의문이 들었던 점이 있었을 겁니다. 딩리런은 왜 이렇게 오프닝에서 시간을 많이 쓸까? 저도 궁금하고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하셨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부분에 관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서 오프닝이라는 것의 트렌드 이런 부분도 조금 설명을 하려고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딩리런 선수가 오프닝에서 시간을 많이 쓰는 스타일인 것은 맞습니다. 네, 딩리런이 시간을 더 안 썼을 수도 있어요. 다른 선수들이라면 더 빨리 뒀을 가능성도 높은데 그걸 차치하고서라도 저는 이번에는 구케시가 딩리런이 시간 많이 쓰게 하기 위해 했던 노력을 중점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당장 13라운드 경기가 진행 중이라서 이 경기를 놓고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네, 오프닝은 French Defense로 시작이 됐죠. 네, 일단 월드 챔피언십에서 French를 사용하기로 한 결정은 놀랍지만 아무튼 French를 많이 준비를 해왔을 거예요, 딩리런이. 그거는 확실한 사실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딩리런 선수가 초반에 시간을 많이 쓰게 됐어요, 이 경기도. 특히 그러니까 이건 구케시가 100일 때 이런 현상이 자주 일어나는데요. 일단 한번 지켜볼게요. E5, 그러니까 French에서 knight C3 classical 진행, knight F6, E5, knight D7 여기까지는 이제 굉장히 많이 쓰이는 main line이에요. 통칭 말하는 main line. Main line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많이 진행되는 main line, 그런 주요 수순들을 main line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여기서 구케시 선수가 나이트를 E2로 왔죠. 나이트를 E2로 오고 이제 이거는 물론 이번 대회에서 비슷한 포지션에서 나이트 E2를 1라운드에 구케시가 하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 라인은 사이드 라인입니다. 기본적으로 사이드 라인. 자주 쓰이지 않는 수예요. 여기서 훨씬 훨씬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는 수는 F4, C5, Knight F3, Knight C6, Bishop E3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 압도적으로 많이 쓰이는 수순이거든요. 그런데 당연히 main line은 엄청나게 깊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딩리런도 엄청나게 깊게 준비를 해왔을 거예요. 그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구케슈가 나이트를 E2로 오는 사이드라인 선택했을 때 C5, C3, 나이트 C6가 나왔죠.
네, 여기까지도 이제 이 나이트 C2 라인에서는 이제 이게 기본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구케슈가 선택한 라인이 바로 A3였습니다. A3부터 이제 또 자주 두어지지가 않는 수죠. 아마 제가 알기로는 A3 대신에 여기서 F4 혹은 그냥 나이트 F3가 많이 쓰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A3를 하고 흑이 비숍을 E7으로 나올 때 바로 비숍을 E3로 나와서 이제 굉장히 그러니까 F4나 나이트 F3를 먼저 보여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이드 라인 안에서도 사이드 라인입니다. 사이드 라인 안에서도 거기서 자주 나오는 진행이 아닌 한 번 더 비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요. 사이드라인 X 사이드라인, 사이드라인 중첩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건 제가 예전부터 생각했던 부분인데요. 사이드라인을 중첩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웬만한 선수들은 모릅니다. 이렇게 하면은 웬만한 선수들은 이 대처법을 모를 수밖에 없어요. 사이드라인을 두 번 중첩시키면. 그래서 딩리런이 일단 이 시점부터 확실히 자기가 모르는 포지션, 이미 공부하지 않은 포지션으로 들어갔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시간 사용하는 걸 보면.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구케시가 또 상대방을 시간 많이 쓰게 하기 위해서 했던 또 다른 장치를 생각하면요. 이런 라인들 특징이 뭐냐면요. 이런 라인들 특징이 흑이 옵션이 많아요. 오히려. 그러니까 보통 강제적인 진행 이런 게 메인 라인인 경우가 많죠. 흑한테 최대한 압박감을 넣어서 흑이 정확한 수순을 찾지 못하면 확 한순간에 불리해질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압박감을 넣는 것이 이제 고전적인 메인 라인이에요. 하지만 이제 이건 구케시뿐만 아니라 조금 새로운 이제 체스의 메타인데, 왜냐면 메인 라인이 너무 연구가 많이 됐어요. 너무 많이 돼서 사실 흑이 달달 외우면 백이 이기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결국에 핵심이 뭐냐? 상대한테 옵션을 많이 주는 게 핵심이 되는 거예요. 이게 좀 되게 특이하게 들릴 수 있는데 보시면은 봐봐요. 지금 예를 들어 지금 이 A3 비숍 E3까지 한 이 포지션을 보시면요. 사실 여기서 엔진에 의하면요. 여기서 A5도 괜찮은 수예요. A5도 괜찮은 수고요. 심지어 castling도 이러면 좀 안 좋아하네요. 이건 엔진이 안 좋아하지만 뭐 CXD4 이것도 할 수 있는 수죠. CXD4도 할 수 있는 수고, 심지어 B5 이런 식으로 queenside 확장하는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수고, 심지어 거기에다가 딩리런이 실전에서 선택한 나이트 B6까지 이 모든 수들이 할 만한 수예요. 결국에 상대에게 오히려 할 만한 수가 여러 개 있는 상황을 만들어준 거예요. 상대가 할 만한 수를 여러 개 던져줌. 네. 그래서 오히려 그 중에 고민하게 만듦.
그러니까 답이 하나만 있는 상황이면은 그 답 하나를 찾으면 바로 둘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포지션의 경우에는 상대 입장에서 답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중에 뭘 할지 고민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래서 상대방이 시간을 많이 쓰게 함으로써 나중에 middle game이나 middle game, end game 갔을 때 내가 더 시간 많은 상태에서 싸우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새로운 백을 잡은 선수들의 새로운 접근 방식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한 경기를 더 보여드리면요. 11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대회에서 이번 월드 챔피언십에서 구케시가 백을 잡을 때 거의 모든 경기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11경기에서도 이게 구케시가 이긴 경기죠. 레티 오프닝에서 바로 C4, D4, B4 하는 라인을 사용했어요. 이 라인은 기본적으로 마스터 레벨에서 잘 쓰이지 않는 라인이에요. 일명 그러니까 사이드 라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C5 했을 때 E3, 나이트 F6, 여기서 또 A3라는 굉장히 흑이, 이것도 방금 말한 사이드라인 중첩의 원리죠. 사이드라인 중첩하면은 웬만한 선수는 모르고, 또 여기서도 이제 흑이 엔진에 따르면은 나이트 C6도 할 만한 수죠. 비숍 G4, 딩리런이 선택한 비숍 G4도 할 만한 수죠. 심지어 G6 같이 피앙케토를 준비하는 수, 이런 수도 할 만한 수고, 아니면 그냥 폰을 잡는 것까지. 이 모든 옵션이 엔진상 equal이에요. 아주 많은 옵션이 엔진상 equal. 그리고 이 중에서 선택하는 건 흑의 그 몫이에요. 하지만 이 포지션을 알고 있는 미리 분석한 포지션은 아니죠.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흑이 미리 분석하지 않은 포지션으로 가고자 하는 게 구케시 선수의 의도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번 월드 챔피언십에서 구케시 선수가 특히 100일 때 어떤 전략을 사용했고, 그래서 왜 딩리런이 이렇게 시간을 많이 사용하게 됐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